엄마랑 텐트에 들어가는 거 연습하자. 커튼이 있어도 텐트에 들어갈 수 있거든? 옳지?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. 메소야, 다시 나와봐. 나와봐. 이리 와봐. 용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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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? 아유, 아이고, 텐트를 이렇게 잘 써. 아이고, 똑같아라. 정전기 올랐다. 아이고, 이렇게 똑똑해. 어휴, 세상에. 꼬리 뭐야? 꼬리 왜 커졌어? 아침에 산책도 하고, 텐트도 쓸 줄 알고. 아이고, 똑똑해. 아유, 똑똑해. 아이고, 아, 똑똑해. 혼자서 이렇게 잘 들어가. 메소야, 엄마 봐도 돼? 구경해도 돼? 아이고, 귀여워. 그러고 있었어. 아이고. 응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메소 인사 안 해, 엄마한테? 엄마 안녕 안 해? 이제는 인사도 안 해주나? 얼굴도 안 보여주고 그러나? 진짜? 대답만 하는 거야? 엄마 보러 안 와? 전엔 이렇게 안 주면 뛰어왔잖아. 언젠 텐트 싫다며. 봐도 돼? 와, 치사하다. 대답을 안 해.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? 예쁜 얼굴 좀 보여주면 안 돼? 나는 너 하나도 안 보이는데, 발만 보이는데. 이거, 어? 치사하게? 이거 좀 만졌다고? 어머! 발을 뺐어. 그래, 그래. 엄마가 왔잖아. 이리 와봐. 빨리 와봐. 그렇지. 아니, 인사도 좀 하고, 아는 척도 하고 그래야지. 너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. 언제는 텐트가 싫어갖고 거기서 안 잔다고 그렇게. 알았어, 이제 텐트 좋아. 내가 뭘 몰랐네. 잘 있었어? 그랬어. 텐트랑 재밌었어? 아유, 좋겠네, 메소는. 그랬었어. 텐트가 너무 좋았죠? 어이구, 예뻐. 어이구, 예뻐. 자, 이제 밥도 먹고 물도 먹고 하자. 밥 먹을까? 밥 먹을까? 이거 먹을까?
안 먹어. 어. 밥 안 먹어? 응? 응. 그랬죠. 엄마 와서 좋아서 꼬리가 이따만큼 커졌어. 우와, 멋있다. 와, 꼬리 봐. 우와, 엄마가 와서 좋았어. 오, 신나라.